아르메니아와 아제르바이잔은 수십 년째 영토 분쟁 중인데요. 아제르바이잔이 자국 영토에 살고 있는 아르메니아인들을 집단 학살하고 있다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이들 지역을 9개월째 봉쇄하면서 인도주의적 구호 물품까지 막고 있다는 지적입니다. 윤서영 월드리포터입니다.
나고르노 카라바흐의 한 상점입니다. 문자 그대로 선반이 텅 비었습니다. 신선식품도 냉동식품도 아무것도 찾아볼 수 없습니다. 식품뿐 아니라 의약품이나 연료 등 생필품 전체가 동났습니다.
And it's not enough. So right now we have also water shortages. And because of the water shortages and electricity shortages and no gas, the bakeries don't work. So there is not enough bread even in the shops.
나고르노 카라바흐는 1980년대부터 아제르바이잔과 아르메니아가 영토 분쟁을 벌이고 있는 곳입니다. 국제적으로는 아제르바이잔에 속하지만 인구 대부분은 아르메니아입니다. 그런데 지난해 12월 아제르바이잔이 이곳과 아르메니아를 잇는 유일한 도로인 라친 통로를 봉쇄해버렸습니다. 아르메니아가 이 통로로 군인과 무기를 들여와 지역 안보를 위협한다는 이유였습니다.
За это время был осуществлен провоз оружия личного состава вооруженных сил Армении. Мины были обнаружены, которые были произведены в Армении в 2021 году.
원래 이곳에는 2020년부터 러시아가 평화유지군을 보내 양국의 긴장 상태를 관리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전쟁에 온 힘을 쏟자 공백이 발생했고 아제르바이잔이 그 틈을 타 영향력 확대를 노리기 시작했습니다. 봉쇄가 9개월째 이어지면서 아르메니아인들이 아사 직전에 처하자 국제사회는 사실상 인종 청소라고 비난했습니다. 지난 16일에는 유엔 안보리가 소집돼 인도주의적 통로를 열라고 촉구했습니다.
And mislead the international community.
International humanitarian law is very clear. Parties must allow and facilitate the rapid and unimpeded passage of humanitarian relief for all civilians in need.
하지만 아제르바이잔은 국제사회의 요구에 귀를 닫고 있습니다. 중재 역할을 해왔던 러시아는 이 지역에 신경 쓸 여력이 없습니다. 그 사이 아르메니아인들의 고통은 악화하고 있습니다. 월드뉴스 윤서영입니다.